한약초 백세마켓! 자, 오늘은 뭐 촬영 멤버들이 전부 정초부터 일들이 있어가지고 아, 이번 주 뭐 촬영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운동 삼아서 동네 공원에 나왔는데 바로 옆에 이제 공원 옆에 붙은 산이 있어요. 뭐 이제 주민들이 이제 운동 삼아서 나오는 야산입니다. 등산로도 아주 잘 돼 있고요. 예, 한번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뭐 바로 이제 뭐 올라가는 길인데 도로에서 한번 탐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도 뭐 동네 주민들이 많이 다녔던 길이라 자, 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루 날씨도 오늘 굉장히 포근하고 좋습니다. 뭐야 저게? 헐, 야, 여기 뭐 바로 와, 뭐가 보입니다. 아, 나무에 아 다다다 붙었는데, 야, 운지버섯 같아요. 이거 뭐 도로 도로에서 한, 한 이십 미터 정도 떨어진 바로 옆인데, 와, 죽은 고목에 운지버섯이 아주 다다다 붙은 것 같아요. 오, 아주 상태 좋은 것 같은데, 야, 아주 상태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바로 밑에 또 있어요. 밑에도. <laughs> 참나. 야, 뭐 올라가자마자 바로, 야, 여기 사람들이 이 바로 이 등산로 공원 동산로인데 사람들이 여기를 그래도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은데, 이, 아, 이 운지버섯을 그냥 내버려 뒀네요. 아, 귀한 줄 몰라가지고, 야, 참. 야, 구름버섯. 제가 뭐 보통 뭐 운지버섯이라고 하고 있는데, 어, 바로 뭐 구름버섯이죠, 구름버섯. 어, 구멍장이 버섯목에 이제 구멍장이 버섯과 송편 버섯속, 어, 뭐 식약처에서 이 버섯만큼은 어, 약용으로다가 인정한 또 단 하나의 저 버섯이기도 합니다. 어, 한국과 중국, 일본 등에서 아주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고요. 국제학술연구에서 발표된 바에 따르면 뭐 간암, 간염치료, 위암, 폐암, 뭐 유방암, 식도암 등 모든 암 치료에 아주 우수한 효과가 나타난다고 어, 발표됐고요. 이 운지버섯에 추출된 성분으로 이제 현재 항암 치료 약을 갖다 지금 생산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야, 뭐 이 귀한 버섯을 또 사람들이 그냥 또 지나쳤네요. <laughs> 그 높은 산에 가지 않고 그 낮은 산에도 아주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버섯인데요. 어, 사람들이 이제 이 좋은 버섯을 한동안 좀 하찮게 여기다가 최근에 이제 뭐 티비에서 나는 자연인이다, 뭐 또 유튜브에서 또 몸에 좋다고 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요즘은 또 사람들이 많이 좀 채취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뭐 한때 운지천으로다가 미리 알려지기도 했었는데, 야, 오늘 좀 바로 뭐 바로 저기 여기서 얼마 그 큰 길가에서 뭐 얼마 안 떨어졌어요. 한 이삼십 미터? 야, 이 좋은 버섯이 있는데, 아, 사람들이 그냥 지나친 것 같습니다. 오늘 횡재해내요. 아, 득템이네, 득템. 야, 뭐 굉장히 약성 좋은 버섯인데 이게 뭐, 뭐 항암 억제율이 거의 뭐 백 퍼센트 가까이 나타난다고 합니다. 잘 말려가지고, 어, 차로 마시면 아주 뭐 항암에 최고로 좋고요. 어, 면역력 증가, 요즘 같은 경우에, 야, 그다음에 뭐 고혈압, 당뇨, 뭐 고지혈증에도 아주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암에 좋다는 이 상황버섯에도 절대 뭐 약성이 이 뒤지지 않는 걸로다가 나, 어, 나와 있고요. 뭐 항암에서는 뭐 또 항산화 실험에서는 이 영지버섯보다 더 효과가 이제 우수하다고 이렇게 연구 결과 나오기도 했습니다. 자, 이 운지버섯은 자, 채취해가지고 깨끗이 씻은 다음 한 오 분 정도 찜기에 놓고 찝니다. 그래가지고 햇빛에 잘 말린 다음, 아, 차로 마시면은 아주 좋은, 어, 효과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거, 이거 우릴 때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, 어, 일반 뭐 스테인레스 그릇에다 하시면 안 될 것 같고, 그 유리 그릇 아니면 뭐 도자기 뭐 이런 통에다가 이걸 우려야지만이 약성이, 어, 보존된다고 하네요. 뭐 하루 두 번 정도 이렇게 차로 마셔 우려 마시면 아주 몸에 좋다고 하네요. 뭐 이제 운지도 좀 채취했고 또 조금 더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원을 끼우는 뭐 작은 산인데, 아, 죽은 나무들이 꽤 있어요. 아, 죽은 나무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아, 저기 나무 큰 게 하나 죽어 있네. 쓰러져 있는데 한번 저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아이고, 엄청나게 큰 고목이네. 죽은 지 꽤 오래된 것 같으네, 보니까. 하하. 아이고, 딱따구리가, 아, 딱따구리가 보이네요. 아이고, 딱따구리가 아주 뭐 보이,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딱따구리. 야, 아, 날라갔습니다. 야, 이거 꽤 오래 죽은 나무인데, 와, 이거 보니까 어, 상황버섯이 여기 달렸던 것 같아요. 누가, 아, 다 채취해 갔네. 와, 이거 뭐 전에 달렸던 것 같은데, 뭐 싹, 와, 아주 싹 뭐 상황버섯 그냥, 아, 다 채취한 것 같아요. 야, 저런가 뭐가 이게 상황이 달렸던 것 같은데 옛날에, 와, 씨, 상황이 달렸던 건데, 아, 누가 채취 갔습니다. 누가 상황을 갖다가, 야, 저렇게, 아, 채취한 것 같습니다. 야, 이게 중간중간에 상황버섯 달렸던 것 같은데, 야, 누가 채취해 갔어요. 이 동네 야산에도 이렇게 쓰러진 고목에, 아, 이게 뽕나무인가? 뽕나무는 아닌 것 같은데 상황이 달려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와, 뭐 이런 데 보니까 이게 다 채취한 흔적이에요. 아, 그러네. 여기 보니까, 야, 이게 다 이게 상황버섯들 이런 채취한 흔적들이 있습니다. 야, 하하. 자.